아이리쉬 남매의 공허한 섹스 의존증, 셰임. 셰임은 로튼 토마토의 에로영화 탑 200에서 45위를 차지한 영화로 잘생기고 세련된 남자인 브랜든은 뉴욕에 사는 중역으로 매춘부들과 빈번하게 관계를 맺고 자위를 매일 여러 번 하는 남자입니다. 겉만 보면 완벽한 남자지만 고독한 인물인데 사랑은 타인과의 소통이 차단되어 있을 때만 가능하며 일종의 의존증으로 회의가 끝나자 화장실에 들어가 마스터베이션을 합니다. 그의 노트북에는 온갖 집난물이 가득 차 있는데 퇴근 후 집으로 돌아오니 현관문이 열려있고 음악이 크게 틀어져 있어 야구방망이를 꺼내 들고 조심스럽게 욕실로 들어가자 누군가가 벌거벗고 샤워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브랜든의 여동생인 시시로 그들은 시시의 나체 따윈 안중에 없이 대화를 이어가는데 시시는 뉴욕에서 공연할 계획을 들려주며 당분간 브랜든 집에서 머물 수 있냐고 묻고 브랜든은 마지못해 허락을 합니다. 공연을 마친 시시에게 브랜든은 데이비드를 소개해주고 클럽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던 세 사람은 함께 브랜든의 아파트로 가는데 가는 도중에 데이비드는 시시와 진한 키스를 나눕니다. 그녀와 시시덕거리던 데이비드는 그녀의 팔에 자해한 상처를 보고 무언가 일이 있음을 알아차리고 시시와 데이비드가 브랜든의 침대에서 관계를 갖자 브랜든은 불안한 얼굴로 와 뉴욕 시내를 정신없이 뜁니다. 브랜든은 시시가 데이비드와 함께 있다 오자 데이비드가 유부남이라고 이야기해주지만 시시는 이미 알고 있었는데 브랜든이 매춘부들과 빠져있는 동안 시시에게서 전화가 오지만 받지 않습니다. 다음날 아침 집으로 돌아가는 지하철 안에서 그는 시시의 오빠가 필요하다며 그동안 있게 해줘서 고맙다는 음성 메시지를 확인하고 불안감에 미친 듯이 시시에게 전화를 걸지만 받지를 않습니다. 집에 도착한 그는 정신없이 뛰어 들어간 아파트 욕실에서 손목을 잘라 피투성이가 된 시시를 발견해 구급요원을 부르고 그녀는 살아났는데 병원에서 시시의 손목의 상처들을 보고 비오는 거리를 걷다 오열하며 쓰러집니다. 브랜든은 평소처럼 전철에 앉아있고 반대편엔 금발미녀가 앉아있는데 그녀를 바라보는 브랜든의 얼굴에서는 예전과 같은 미소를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